네, 안녕하세요. 브라이언입니다. 십일 강에서 두 번째까지 했어요. 아, 칠십삼 번까지 십일 강 일 번, 요건 십일 강 이 번이 되겠습니다. 칠십사 번부터 들어갑니다. 이 내용은 비동사를 가지고 어, 의문문 만드는 방법입니다. 비동사 의문문, 주어와 비동사의 위치를 뒤집어라. 과연 이게 만들어질까요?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어 보세요. 당신은 당신의 어머니를 닮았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어머니를 닮았습니까? Are you like your mom? Are you like your mom? 칠십오 번. 당신은 당신 남편과 같은 나이입니까? Are you the same age as your husband? Are you the same age as your husband? As your husband은 남편과 똑같은 그런 나이. 그러니까 the same age as your husband. 자, 뒤에는 지금 왕기초 시간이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부분만 신경 쓰세요. 당신은 슬픕니까? Do you sad가 아니라 Are you sad죠. 왜냐하면 sad는 형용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사가 아니에요. 일반 동사일 경우엔 우리가 슬프다 그러면 꼭 일반 동사 같잖아요. 뛴다, 간다, 슬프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do you sad로 해야 되는지 are you sad로 해야 되는지. Do you angry? 너 화났니? 그러면 do you angry 해야 될지 are you angry 해야 될지 몰라서 말을 잘 시작을 못해요. 형용사는 비동사가 앞으로 가는 겁니다. Are you sad? 당신은 기쁩니까? Are you happy? 그 남자는 못생겼나요? 칠십팔 번. Is he ugly? 그 여자는 이쁜가요? Is she pretty? 에, 팔십 번이요. 당신의 아이들은 똑똑한가요? 여기서 당신의 아이들이 주어죠. Are your parents, 아니, are your children smart? 그 남자는 유명한가요? 팔십일 번. Is he famous? 이 벽은 두껍나요? 그러면 이 벽, 이 벽이니까 삼 인칭 단수 취급하니까 is it, is this, is that 다 is가 앞으로 나가는 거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 Is this wall thick? 저 벽은 얇, 얇은가요? 똑같죠? Is that wall, wall이 벽이에요. Thin, 얇은. 내가 이상하니? Am I가 이제 Am I strange? 내가 당신에게 도움이 됐나요? 주어가 내가예요. Am I helpful, helpful, helpful for you? Am I helpful? Help는 돕다인데 F U L이 붙으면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도움이 되는. Am I helpful for you? 그 다음에요. 팔십육 번 내가 우습니? Am I funny? 팔십칠 번 이 책은 유용한가요? 쓸모가 있나요? 그런 거죠. 쓸모가 있는. 그러니까 is this book useful? Use 이용하다. Useful F L이 붙으면 이용할 만한 그런 얘기. 이것이 중요합니까? Is this important? 내가 틀렸나요? Am I wrong? 내가 맞았나요? 그러면요. Am I right? 맞죠? 그 남자는 점잖니? 그러면 점잖니? 그거는 점잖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is he? Is he gentle? 또는 polite? 점잖은, 겸손한. 자, 당신의 부모님은 엄격하십니까? Are your parents strict? Strict. 엄격한. 당신의 여자친구는 귀엽습니까? Is your girlfriend요. 여기서 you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의 여자친구가 주어예요. 그러니까 여자친구는 삼 인칭 단수지. 나랑 너랑 얘기하는 거니까 지금. 너 여자친구는 그러니까 그 여자친구가 주어니까 is she니까 is your girlfriend가 되는 거죠. Is your girlfriend cute? 귀여운. 당신은 정직합니까? Are you honest? H로 시작하지만 honest라고 안 하고 honest 합니다. 당신은 용감합니까? Are you brave? 너는 게으르니? Are you lazy? 너는 멕시코에서 왔니? Are you from Mexico? 너는 기숙사에 있니? Are you 기숙사에 라는 전치사, 전치사 in이 들어가서 in a dorm, dorm은 dormitory의 약자예요. Dorm, 기숙사.
네 전공이 영어니? Major, major를 전공이라 그래. 그러니까 너의 major니까 삼 인칭 단수. Is your major. 거기서 you가 주어가 아니야. Are your major가 아니야. Your major가 주어지 you가 주어가 아니야. 너의 전공. 네 차 그러면 네가 주인공이요. 네 차가 주인, 주, 주어요. 그럼 네 차가 주어잖아. 그러니까 is your car 그러지. Are your car 그러면 안, 안 되죠? Is your car 그러지. 여기서도 네 전공이 어? 영어니 그러면 Is your major English? 자, 구십구 번까지 했습니다. 백 번부터 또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 그래서 십일 강의 일, 이, 삼 be동사 의문문 생활회화 총훈련입니다. 계속 여러분들도 듣고 다니면서 빨리빨리 만들 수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be동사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특히 be동사를 가지고 의문문을 만드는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다음에 그 나아가는 중급 영어, 어, 중급 영어가 전부 다 그렇게 뒤집힌 상태로 또 다른 게 붙어요. 그러니까 뒤집힌 상태로 붙으니까 이 기초가 의문문이 기초 의문문이 안 돼 있으면 의문사 의문문은 더욱 안 되고, 의문사 의문문이 안 되면 간접 의문문, 뭐 복문 이런 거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데입니다. 자꾸 여기를 건너뛰고 회화들을 하시려 그러니까 긴 문장들을 막 외워서 하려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여기를 익숙하게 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강에서 뵙겠습니다.